진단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크만코리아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로그인 후 우측 상단 이름을 선택하여 My Page로 이동합니다. 좌측의 진단 내역 관리를 선택합니다. 기업으로 구매하신 경우 기업정보관리 탭에서 기업 진단 내역 관리를 선택합니다. 사용하실 진단 구매 내역을 선택합니다. 진단 대상자 페이지에서 수정 버튼을 눌러 진단 대상자의 필수 정보, 이름, 이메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파일 명단 업로드를 선택한 후 샘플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받은 엑셀 파일의 세 번째 줄부터 진단 대상자의 필수 정보, 이름, 이메일 주소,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저장합니다. 이메일과 휴대폰 번호 앞뒤에 공백이 있을 경우 업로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파일 명단 업로드를 선택하고 파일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한 엑셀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진단 발송을 희망하는 대상자를 선택한 후 진단 신청 버튼을 누르면 상태가 신청 대기에서 신청 접수로 변경됩니다. 이후 진단 발송이 완료되면 진단 발송 상태로 변경됩니다. 진단 발송은 자동화 시스템이 순차적으로 처리하여 30분에서 1시간가량 소요될 수 있습니다. 대량 진단하시는 경우 또는 알림톡을 신청하신 경우 진단 신청 양이 많은 월요일인 경우에는 평소보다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하여 여유 시간을 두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